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해볼 거예요?
명.
줄 거예요?
네.
네, 알려주세요.
명.
미야옹, 고양이.
고양이.
네, 여기다 올려주세요.
명이 꼬리줄게요.
네. 이건 뭐예요?
음, 아저씨 거.
아저씨 거예요?
네.
지팡이.
지팡이. 거북이.
응, 거북.
다시 꼬려줄게요.
네, 그건 뭐예요?
음, 몰라요.
음, 음, 소.
음, 칠, 악어.
악어.
꾸, 악어 꼬려볼게요.
네. 그 다음 선생님 이건 뭐예요?
음, 코콜꼬리.
코끼리요?
어,
코끼리예요? 코끼리예요?
콜꼬리.
코끼리.
콜콜. 이거 꼬려볼게요.
네.
사자 볼게요.
네.
사, 사자.
사자.
사자 꼬려볼게요.
네.
이거 뭐야요?
그거는요, 양.
양,
응.
콩.
공.
콩이 꼬려볼게요.
네, 꽂아볼게요. <laughs> 그건 뭐예요, 선생님?
오렌지,
어, 오렌지 주스.
스, 이거 꼬려볼게요.
음.
이거 뭐예요?
도마.
도마. 차와 차.
네, 자동차. <laughs> 선생님 또 가르쳐 주세요.
이거 뭐예요?
양.
양.
<laughs>
양이, 양, 양.
양.
골라볼게요.
네.
또 이거 뭐야요?
포도.
포도, 포도.
우와, 선생님 좀 주워주세요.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어,
출동! 선생님이 사라졌어요. <laughs> 얼른 와주세요, 선생님.
찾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포도.
포도.
선생님, 그런데 포도가 거꾸로 됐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뽀뽀도 해주시네요. 선생님, 그건 뭐예요?
응? 이 뭐야요?
몰라요? 선생님도 모르는 게 있어요? 선생님, 이거는 소파네요, 소파.
어? 소파,
네, 그 옆에는 거북.
거북이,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시계,
그럼 선생님 시계 좀 몰... 선생님, 이거는요?
응? 이유,
우유. 선생님, 이거는요?
도도,
토마토. 와, 선생님 진짜 많이 하시네요. 선생님, 근데 이건 뭐예요?
인발,
양말이에요? 인발이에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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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양말? 양말이에요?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양말. 양말.
줘요.
이거 궁금해요.
음, 꾸, 음, 핑크꾸,
아, 핑크꽃이에요?
응.
와, 선생님 저기다가 꽂아주세요. 진짜 예뻐요, 핑크꽃.
<laughs> 또 좋네요.
<laughs> 선생님, 이건요?
음,
자, 자. 그럼 뭐라고 해요?
엄마, 음, 이 차,
기차. 이건요?
음, 몰라요.
전에 우리 얼굴에다가 붙였어요. 마사지 했어요. 그거 이름이 뭘까요? 오이.
우이,
우리 오이 마사지 했었죠. 이.
이 차,
기차.
이거 붙였죠?
네, 붙였지요. 선생님, 이건요?
길,
사슴. <laughs> 사슴.
단순, 다시. 이거요.
네.
호공이.
오, 동그라미네요.
어.
동그라미. 오케이, 동그라미. <laughs>
도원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거 올려주시고 이것도 알려주세요.
바지.
바지. 선생님 바지 단어 카드 좀 보여주세요.
음, 바지.
바지.
엄마 바지 못 좋아?
어, 바지 좋아해요, 엄마도요. 어, 뭐예요? 궁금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땅을 파요? 두, 두로 시작하는데? 두더지.
도다지.
두더지.
도다지. 꺾어.
깍깍. 깍깍은 뭐죠?
오기.
오리.
아, 아.
바이크.
바이크, 아, 아. 어, 바다.
바다에 있어. 맞아.
이거 뭐예요?
배.
배, 배요.
배요.
안녕.
안녕.